2조 직무탐색 보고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로서 직무탐색 사례, 직무수행 필요 역량, 준비 및 계획입니다. 저희가 첫 번째로 조사한 직무는 반도체 공정 엔지니어입니다. 반도체 공정 엔지니어란 반도체 직접 회로로 생산을 위한 공정 설계 및 8대 공정을 운영합니다. 또 각종 장비를 유지, 개선, 관리하고 신제품 양산을 위한 공정을 최적화합니다. 직무 수행에 필요한 역량으로서 반도체 기본 동작 원리, 반도체 생산 제조 공정을 진행하기 위한 장비의 사용 능력, 영어 어학 성적 및 영어 회화 의사소통 능력이 필요합니다. 반도체 시장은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4차 산업혁명과 융합시대가 본격화되면서 반도체 쓸모는 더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PC와 노트북 시대에서 스마트폰 시대로 옮겨가고 있으므로 진화하는 시장 수요를 반도체는 어떻게 수렴해낼 것인지가 향후 미래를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조사한 직무는 원자력 공학 기술자입니다. 이 직무는 원자력 관련 규격 및 품질 보증 관리, 발전기 터빈 등과 관련된 시설물의 설비 시공 관리, 또 시공 후 유지 관리를 위하여 각종 기술 정보를 수집, 검토, 정리 및 운영 계획 설정하는 것입니다. 직무 수행에 필요한 역량으로서 핵 원료 물질 취급 기술, 장비 선정 및 기술 설계, 수학, 물리학, 원자력에 대한 전문 지식 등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 비해 현재는 신재생 에너지들이 뜨고 있으므로 원자력 미래도 밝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세계에서의 에너지에 대한 이용 인식 변화와 신재생 에너지 정책의 가속화로 인해 일자리 창출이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준비 및 계획입니다. 반도체 공정 엔지니어가 되려면 이제 반도체 공정 실습 프로그램 수료 및 영어 회화 및 어학 점수 취득이 필요하고 기업 인턴십을 통한 경험이 축적되어야 합니다. 원자력 공학 기술자로서 필요한 준비는 3D 프린터, 3D 모델링, 원자력 발전 기술 자격증 취득, 석사, 박사 이상의 전공 지식이 필요합니다. 또 충분한 실무 경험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2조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